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출애굽기가 벌써 13번째인데요. 뭐 짧게 짧게 지나가면 좀 짧을 수도 있지만 길게 길게 지나가면 출애굽기는 뭐 쉽게 빨리 지나갈 수도 있는 그런 챕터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하나 끊으면 짧지만 길게 끊으면 오늘 같은 첫 번째 재앙이 아니라 10재앙을 끊을 수 있다는 그런 챕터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가지고 출애굽기를 쭉 한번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읽어가면서 묵상하시면서 말씀을 나누면 더욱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골에서 뭐 가면 우리 강이 있었고 강 옆에는 산들이 있어가지고 늘 이 비가 어제처럼 비가 엄청 왔더라고요. 몰랐는데 비가 꽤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바깥에 보니까 우리 아이들 놀이하는 그릇에 비가 완전히 차 있을 정도로 비가 왔나 봐요. 그 정도 찰 거면 꽤 왔던 것 같아요. 여하튼 그렇게 비가 오고 나면 산에서 물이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막 처음에는 흙탕물로 물이 많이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 물이 줄어들면서 졸졸졸 흘러서 물이 흘러들기 시작합니다. 결국 강물은 이 물들이 모여가지고 모여지는 강물입니다. 결국 이 졸졸졸 흐르는 물까지 말라버리면 강물도 말라버리는 겁니다. 어쩌면 미약한 물줄기가 강물을 이루듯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이치는 뭔가 거대하고 대단한 것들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아주 미약하고 작은 존재들, 누구도 신경 쓰지 않는 그런 평범한 존재들이 이 세상을 움직인다는 것을 그 물을 통해서 저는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작은 힘들이 모이면 큰 힘을 만들어내고 큰 역사를 만들어내듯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것들이 무언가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다가 책 한 권을 보게 됐습니다. 작은 것들이 만든 거대한 세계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뭐 그냥 재미있는 책 같습니다. 과학적인 책은 아니고 글 쓰는 이가 꼭 문학적인 글을 쓰는 것과 같이 글을 쓰는데 이 곰팡이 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모든 이야기의 정보의 중심은 곰팡이인데 이 곰팡이 균이 이 사람의 주장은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라는 주장입니다. 뭐 여러 가지 지나치고 이야기가 좀 막 독특하기 때문에 찾아서 보기도 했고 서점에 가서 필요한 끝부분만 보게 되었는데 가장 인상 깊게 남았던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사람이 말하는 표현 중에 하나가 우리가 쓰는 인터넷 www World Wide Web이라는 이 단어를 고쳐가지고 Wood Wide Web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나무가 나무가 넓게 이게 분포되어 있는 나무 네트워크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쓰는 인터넷이 아니라 이 저자 멀린 셀드레이크라는 사람이 쓰는 것은 인터넷의 네트워크와 같은 세상을 움직이는 정보의 공유창과 같이 이 나무 안에 네트워크가 들어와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Wood Wide Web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이 Wood Wide Web은 우리가 말하는 월드 와이드 웹은 이 와이드 웹 안에 모든 게 들어와 있지만 나무 하나 그리고 또 나무 하나 또 나무 하나로 연결되어서 전 세계가, 전 우주가, 전 지구가, 우주까지는 아니고 지구가 연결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많은 종류의 곰팡이가 이 나무 안에서 서식을 하고 그 뿌리 안에서 서식을 하는데 이 나무 하나가 하나의 큰 네트워크이고 또 나무 하나가 큰 네트워크로 되어 있어서 나무와 나무도 연결이 되어진다는 아주 거대한 발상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식물은 이 곰팡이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이 Wood Wide Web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 Wood Wide Web이라는 단어에 또 하나의 기준점을 두는 이분이 소리가 이 Wood Wide Web의 곰팡이균들은 역동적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Wood Wide Web은 변화를 일으키고 뒤집고 뒤집히기를 멈추지 않는 역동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뭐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설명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곰팡이들이 거기 안에서 변형을 일으키고 생명을 유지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뭐 하고 싶은 이야기는 단 하나입니다. 작은 것 하나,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곰팡이가 이 나무를 움직이고 세계의 자연을 지배하는 존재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쨌든 이 사람이 완전한 정보도 아니라 완전한 과학적인 정보도 아닐지 모르지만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작은 것들이 강함을 이룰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받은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움직이실 때 대부분 거대하고 완벽한 리더들이나 완벽한 방법을 가지고 세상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가장 낮은 자, 가장 적은 자, 가장 힘든 한 영혼을 통해서 세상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방법이 세상의 곳곳에 스며들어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그렇게 하는 하나님의 모습에서 어떤 것을 발견했냐면 오늘 출애굽기를 통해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은 작은 자들을 통해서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조금 이 작은 자들을 어떻게 쓰시는지, 하나님이 길을 어떻게 만드신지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애굽의 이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첫 번째 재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출애굽을 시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도 했고 뱀도 바뀌고 모세에게 말로도 했고 여러 가지 했지만 그 일들이 시작되지 않자 하나님은 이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재앙을 시작하십니다. 이 본문 첫 번째 재앙에 보면 그 나일 강물이 피로 바뀌는 그런 재앙으로 하나님이 첫 번째 재앙을 선택하셨고 그것을 일으키시는데요. 이 재앙 이야기는 오늘 본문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10장까지, 뭐 마지막 단락인 7장 14절부터 10장까지 해서 10가지 재앙으로 계속해서 이어지는 재앙들입니다. 물론 한 묶음으로 이 재앙을 이야기하면 참 재미있을 수 있지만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첫 번째 재앙을 따로 뗐습니다. 많은 신학자들과 학자들이 이 재앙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 이 첫 번째 재앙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 그냥 단순하게 보여지는 물이 피로 바뀌는 재앙을 이야기하지만 저는 그 속에 조금 더 시작점에 있어서 하나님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10가지 재앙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재앙은 왜 피일까라는 고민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이 10번째 재앙이 다 끝나고 나서 마지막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유월절이라는 그 명절을 만들게 되는 귀한 장자들을 치시는 하나님의 마지막 그 유월절을 만들기 전에 첫 번째는 피로 시작했던 겁니다. 결국 마지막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유월절의 마지막도 문설주에 뭐를 발라야 됐습니까? 어린 양의 피를 발라야 했던 겁니다. 피로 시작해서 피로 끝내는 하나님의 재앙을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시작해서 둘러보게 되실 겁니다. 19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하기를, 모세를 통해서 대언자로 이야기해서 계속부터 이제 지금부터 누가 일을 합니까? 아론이 일을 합니다. 아론이 이제 지팡이를 들어가지고 이 강, 운하, 못, 호수에 내밀라 하라라고 말했습니다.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든 것들이 피가 있으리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기에 이 재앙을 보면 막 우리 애니메이션도 보고 그러면 그냥 강가에 가서 지팡이를 대는 거지만 오늘 하나님 명령을 잘 보십시오. 아론에게 말을 해서 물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물들. 모든 물이에요. 그리고 강들, 모든 강입니다. 운하, 못, 그리고 호수에 그 지팡이를 내밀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장면 생각할 때 좀 상상력으로 말해한다면 우리가 막 멋지게 애니메이션 보면 강에서 지팡이를 내밀면 피가 확 되잖아요. 근데 모세가 수도 금침원 같이 모든 집에 다니면서 지팡이를 대었다는 이게 하루에 있었던 단일한 사건보다는 어쩌면 상당히 시간이 소요되었던 일들이라고 저는 봐집니다. 결국 강과 운하와 못을 다 찾아다니면서 모세가 그렇게 그렇게 피로 바뀌는 과정 가운데 어쩌면 나일강이 바뀌었을 때 가장 큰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끼쳐졌겠지만 처음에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나일강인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오늘 순서대로 본다면 물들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 강들, 그러니까 큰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물들, 강들, 운하, 못, 호수 해가지고 큰 것부터 작은 것으로 이렇게 이어져 갔는데 모세의 역할은 어쩌보면 뒤에서부터 시작됐을 겁니다. 근처에 있는 물부터 지팡이를 대기 시작했을 거고 마지막에는 나일강, 그리고 모든 물들로 그것들이 연결되어졌을 거라고 봐지는 겁니다. 여기서 뭐 여러 가지 막 이것을 이야기하는 학자들의 이야기는 뭐 많은 이야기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어떤 학자도 이것에 대해서 물이 피로 변하는 사건에 대해서 뭐 신학적이든 과학적이든 어떤 일들에 대해서 설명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재앙의 시작이었다는 부분들로 많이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10가지 재앙이 제가 말한 것처럼 피로 시작해서 피로 끝났다는 재앙을 이야기하신 분도 있겠지만 결국 모든 분들은 그냥 재앙의 시작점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재앙의 시작점이 왜 하필이면 물이 피로 바뀌었다라는 사건이었을까요? 많이 좀 곰곰이 생각해보면서 근본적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가장 기초적인 것. 하나님은 10가지 재앙을 안 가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바로가 만약에 애굽왕 바로가 이 애굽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냥 나가게 해주었다면 10가지 재앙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모세가 가서 담판 짓고 말로 했다면 끝났을 일을 그들이 어땠습니까? 어땠습니까? 절대 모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늘 뒤쪽에 가서 또 설명하겠지만 그들은 강팍해졌고 그들은 모세가 하는 행동, 하나님이라는 그 우리 하나님께서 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저것들도 자기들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10가지 재앙 중에 첫 번째 재앙은 하나님이 가장 확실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내가 길을 시작하고자 하는데, 내가 길을 만들고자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가장 작은 것, 가장 근본적인 것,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내가 변화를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의 1절 나왔지만 17절에 보면요, 변하고라고 되어 있어요. 물이 모세를 통해서 먼저 하나님께서 대언하실 때 물이 변한다는 이 단어를 쓰실 때 이 하파크라는 이 원어를 씁니다. 이 하파크라는 말은 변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뒤집힌다는 뜻입니다. 완전히 완전히 거꾸로 뒤집혀 버리는데 재귀 완료형, 이게 재귀 완료형, 단순 재귀 완료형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재귀 완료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재귀용법을 쓰는 경우는 앞에 그 말을 썼을 때 다시 반복으로 쓰는 거지만 재귀용법을 쓰는 가장 큰 이유는 강조입니다.
이게 확실하게 될 거다. 이게 되어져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결국 그러면 17절에서 이 변한다, 물이 피로 변한다는 이 사건에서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뒤집어 엎겠다는 뜻입니다. 94절에 94번이나 구약에서 이 원어가 반복되는 모든 똑같은 내용이 확 들어서 뒤집어 엎는다는 내용입니다. 결국 물이라는 그들이 원하는 가장 사소하지만 가장 소중한 근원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뒤집어 버리겠다는 뜻이죠. 하나님 첫 번째 길을 만드는 시작은 그거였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사고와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일들에서 내가 좋아하는 가장 귀한 것, 뭐 인지는 하지 못했어요. 그거 없으면 못 사는 것과 같은, 그냥 그거 없으면 너무 불편하고 힘든 그것을 가지고 단순하게 그냥 나한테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어떻게 되어져요? 뒤집어 엎어진다는 겁니다. 제가 아플 때 그렇게 느꼈어요. 나는 그냥 건강하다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순식간에 몸이 아프니까 병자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느껴지는 건 와, 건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순간 건강이 중요하다는 생각은 어떻습니까? 내 몸이 뒤집어진 상태에서는 회복을 하고 내가 변화를 돼야 되지, 내가 그 몸을 제대로 다스리지 않고 그 귀중하다는 것을 소중하다고 생각지 않기 때문에 그 미련한 행동을 하기 때문에 병이 다가오는 겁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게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기초적인 것, 가장 소중한 것, 내 주변에 가장 하나님께서 주신 당연한 가족이라는 그 공동체, 교회라는 공동체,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 자체가 너무 소중하고 귀한데 어쩔 땐 귀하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노하기도 하고 짜증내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 소중한 것에 대해서는 더 소홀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는 순간 하나님은 뭐라고 길을 만드십니까? 첫 번째 것, 가장 나에게 있어서 소중하게 여겨지는 것이신데 나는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것, 그것 자체를 뒤집어 엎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의 길은 시작되어졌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먹고 마시고 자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어쩌면 여러분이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여러분이 자고 있는 집도, 그냥 단순하게 살아가는 모든 환경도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고귀한 이 길을 만드는 시작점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19절에 가서 그렇게 변하고 뒤집었던 이 일들을 통해서 이 19절에서는 이제 아론이 그것을 직접 행함으로 진짜 눈에 보이게 일어나게 하신 사건입니다. 그 일들이 바뀌면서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은요, 20절에서요, 모세가 그 일들을 하고 피가 다 변하고 난 다음에 나일강의 21절입니다. 고기가 죽고 그물에서 악취가 나니, 그때 이제 애굽 사람들이 나옵니다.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물을 마시지 못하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온 땅에 피가 있다고 말합니다.
자, 사람들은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작고 초라한 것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걸 절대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크게 막 무언가가 생기고 뭔가가 잘못되면 그때부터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와, 이게 잘못되어졌는가. 그리스도인들도 잘못된 행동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요 근래 여러분들 할로윈 파티 때 기억나십니까? 압구정에 있어, 압구정이 아니고 <laughs> 이태원 사건이 많은 목사님들이 좀 너무 너무 좀 잘못되게도 꼭 그게 막 사단에 의해서 뭐가 돼서 사람들이 그랬다라고 막 이상하게 좀 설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할로윈이라는 그 행사 자체의 의미는 정말 잘못된 겁니다. 고대 켈트인들이 하던 잘못된 행위의 의식적의 습관입니다. 그 아이들이 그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젊은 사람들이 거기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기 가서 그렇게 행동하는 거, 교육이 잘못되어진 거 맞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으로 인해서 죽었던 사람, 그렇게 그 사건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죽었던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뭔가 잘못됐다, 뭔가 그 사람들이 뭐 죄를 지었다, 이런 말들은 잘못된 생각이죠. 하나님이 일을 할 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뭔가 크게 일이 생기면 그걸 꼭 하나님이 하셨던 일처럼 막 바꾸어 내려고 잘못된 그런 논리를 펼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보다 더 심각하게 작은 일에 관심을 두시는 거지, 큰 일은 사람들로 인해서 사건 사고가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걸 가지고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라고 해석하기 시작하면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물론 오늘 출애굽과 같은 이런 사건들은 구약에서 하나님 명령하셨고 허락하셨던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하시면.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일을 가지고 뭐 부풀리고 만들고 크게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길을 만들 때 작은 것들로부터 바뀌게 되는 것, 뒤집혀지는 것을 시작하신다는 것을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 사람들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이 피로 바뀐 세상을 보면서 어땠겠습니까? 그들도 말했겠죠. 막 저주가 왔나 뭐가 왔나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을 겁니다. 그런 순간에도 이 애굽 사람들은 그 저주 가운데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22절입니다. 22절에서 애굽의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라고 말합니다. 이 애굽 사람들은 그렇게 바뀌어 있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두려웠는데 어떤 요술사가 나와서 그것을 증명하기 시작합니다. 막 갑자기 눈속임으로 피로 바꾸기 시작합니다. 뭔가 물을 바꾸고 피로 바꾸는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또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아, 일시적인 사건일 수 있겠구나. 바뀔 수 있겠구나. 어떤 사건 사고를 보면서 우리의 모든 관점은 이거와 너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의 관점, 하나님 주셨다, 어떻게 하셨다? 예, 주셨다 안 주셨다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 관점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뭡니까? 이 코로나 있는 시점이 되었다면 우리는 더 많은 영혼들을 바라보고 교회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더 생각해야 되는데, 꼭 그게 하나님 주신 저주냐 뭐냐 이런 것을 판단하는 건 애굽 민족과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무서워서 판단을 하다가 그 순간 어때요? 그게 회복되기 시작하는 순간 잊어버리는 겁니다. 아, 이거 뭐 어떤 것에 대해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그냥 자연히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길을 만들고 있지만 그 길을 만드는 과정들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완벽하게 막 뒤집어 엎어서 눈에 보이게끔 보여주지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것 또한 자기들 이성과 논리로 판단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 과정 가운데 요술사들이 하는 이 장면 21절에서요. 이 요술사들이 그들이 그와 같이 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행한 것과 달리 뭐라고 쓰냐면 자기 술법에 해당하는 라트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라트는 은밀한 숨겨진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 덮다, 가리다, 눈속임을 하다라는 뜻을 쓰여집니다. 결국 그래요. 세상에서 눈속임으로 뭔가를 하는 건 결국 우리가 안도감을 누릴 수 있겠지만 그 안도감은 어떤 겁니까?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바꾸지 않는 겁니다. 죄라고 우리가 막 성령께서 허락하신 죄가 내가 잘못되었고 이걸 바꿔야 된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세상의 기준이 다르니까. 세상은 이건 좀 봐주더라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숨기는 것, 덮는 것, 바꾸는 것, 유혹하는 것, 사단의 방법이라는 거죠. 사단은요, 사람 죽이는 방법 쓰지 않습니다. 막 눈에 보이게 여러분들 말하지만 어떤 분은 세월호 사건 뭐 사건, 사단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건 인재입니다. 그런데 사단이 그렇게 했답니다. 근데 사단이 딱 하는 건 뭡니까? 그것 위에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그 죄에 대해서, 그 잘못에 대해서 속이려고 숨기려고 하는 그 잘못된 이단 종파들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사단은 그거 하는 겁니다. 사단이 일을 저지르지만 그 일을 저지르는 것보다 더 심각하게 숨기고 막고 무언가를 감추려고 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결국 요술사들도 똑같은 모습으로 행했습니다. 그 행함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애굽 사람들도 이스라엘 민족들도 아, 하나님 일 아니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 이 나일강을 쳤던 이유는 신학적인 의미로는 다른 의미도 있습니다. 나일강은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겠지만 애굽 사람들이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풍요를 주는 젖과 꿀이 흐르는 기본의 근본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일강을 이들은 어떻게 해요? 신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이 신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일강에 때때마다 제사를 지내고 오늘 바로도 나일강에 가서 제사 지내는 장면들을 보여주는 것처럼 나일강 자체가 신이 거하는 장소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일강을 섬긴 겁니다. 그 나일강 신이 거하는 장소가 뭐로 바뀌었습니까? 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이 사단처럼 섬기는 그들이 피로 바뀌었습니다. 결국 그 피가 어디로 연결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보혈입니다. 그 모든 잡신과 더러움과 우리가 생각하는 잘못된 기준점이 예수 보혈에 덮이게 될 거라고. 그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앞에 굴복하게 될 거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여주는 장면인데 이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람도 그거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도 그거 해낼 수 있으니까 그것 자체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 아닌 것처럼 두려움을 가졌다가 두려움을 사라져버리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23절에 가보면요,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합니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22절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어떻게 돼요? 바로의 마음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완악하여졌습니다. 완악하여졌어요. 오늘 참 가장 중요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길을 만드시는 길 가운데 우리가 그 길을 볼 수 있냐 없냐는 이 우리가 마음이 어떻게 되냐, 어떤 눈으로 바라보냐는 건데요. 이게 일종의 제가 말하는 비전과도 같은 겁니다. 하나님 뜻을 보고 하나님 원하시는 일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이게 하나님 일인가라는 고민할 때 우리는 늘 언제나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어야 되는데 어디에 마음을 엽니까? 세상의 기준, 세상이 가지고 있는 것, 옆에 주변의 사람들, 옆에 나에게 뭔가 조언을 해주는 사람들의 귀를 기울입니다. 물론 잘못돼서 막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고 잘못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준점이 뭔지를 깨닫고 찾는 것이 더 중요한데 우리는 누구에게 더 의지합니까? 세상에서 박식하다고 하는 사람들의 모든 것에 의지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늘 와가지고 무슨 상담을 할 때 저는 늘 그렇게 말합니다. 시골에 가서 농사만 지었다 하더라도 50세, 60세 된 할머니, 할아버지 이야기를 더 귀 기울여 들어라. 친구들한테 절대 상담하지 마라. 연애 상담 친구들한테 상담하면 다 뺏겨요. 그런 것처럼 얘들은 잘못된 기준점, 자기들이 아는 편안한 이성, 그리고 또 누군가 이 사람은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귀를 기울입니다. 사람들은 다 마찬가지인 거죠. 애굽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사람의 마음은 언제나 어떤 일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귀를 기울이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이 바로가 22절에서 강팍하여, 그리고 또 다른 말로 하면 이렇게 완악하여라는 이 단어는요, 하자크란 단어를 쓰는데 이 하자크란 단어는 정말 우리가 명심해야 될 단어인 것 같습니다. 하자크는 고집을 부리는 겁니다. 하자크는 무언가 딱딱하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하자크는 무언가 내 뜻대로 그것을 하기 위해서 자기 의지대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작업. 소위 우리말로 하면 똥꼬집을 부리는 겁니다. 바로는 눈에 분명히 봤는데 하나님께서 피로 만드시는 걸 보고 악취가 나고 뭔가 문제가 생긴 걸 보고 있는데도, 이스라엘 민족들이 막 원망을 하는 것도 보고 있는데도 어떻게 합니까? 마음이 딱딱해져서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 모르는가요? 아니요. 어느 정도는 이건가 아닌가 고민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이치대로 어떤 것도 구분하지 않고 아니야 라고 그것을 처분해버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에휴, 차라리 안 보는 게 낫지 하고 궁으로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 만드는 길, 우리에게 보면 하나님이 길을 만드실 때 막 시온과 같은 엘림과 같은 그런 막 대로를 만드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좁은 길도 만드시고 가시밭길도 만드시고 때로는 어렵게 힘들게 길을 만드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하나님 만들어서 내 인생 가운데 이끌어가는 길인지를 우리는 어떻게 판단합니까? 그냥 싫으면 돌아가서 아유 나는 이거 힘드니까 안 할 거야 라고 만들어버리는 길처럼 생각합니다. 바로도 똑같고 세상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게 아무리 돌짝밭 가시밭길이라도 하나님의 길이라면 그 길 가운데 발을 들여놓는 것부터 시작돼야 됩니다. 의심하기보다는 그 길 가운데 서서 하나님이 이 길이 맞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은 그 길에 들어서는 사람이지, 그 길을 돌아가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옆에 다가갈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바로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만약 바로가 이때 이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해결했다면 이스라엘 민족들도 그렇게 10가지나 재앙을 받으며 타격을 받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도 그 첫 번째로 인해서 이들이 바뀌기를 원하셨을 겁니다. 이 강팍한 고집함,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이 들어와 있습니까? 딱딱한 아집들, 고집들, 내 생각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단순하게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 그 믿음. 여러분 두리안 좋아하십니까? 두리안 처음 먹어보면 어떻습니까? 아, 너무 너무 먹기 싫어요. 썩는 냄새 때문에, 똥 냄새 때문에. 전 처음 먹었을 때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 두리안이 가장 맛있어질 때가 있습니다. 뭐 잘 익어서 아니에요. 처음 먹어도 맛있을 수 있으면 계속 두리안 냄새를 맡으면 코가 마비되는 순간 맛있습니다. 왜? 냄새가 안 나니까요. 어쩌면 이스라엘 민족도 물이 악취가 나고 뭔가 일이 생겼을 때 그것 자체로 다른 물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물이 왜 바뀌었는지는 생각하지 않고요. 그걸 누가 왜 했는지는 말하지 않습니다. 온 하수가 더럽고 온 동네 썩은 내가 진동하는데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물을 마시지 못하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썩은 내를 하나님의 입장에서 물어보고 왜 그런지 그 썩은 내의 문제를 알게 되면 그게 진짜 하나님의 뜻을 만드는, 하나님 길을 만드는 향기로운 두리안을 맛볼 수 있는 길이라는 걸 이스라엘 민족은 몰랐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썩은 내를 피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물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왜요? 그거는 단순하게 지나갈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 만드시는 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방법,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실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것에 대해서 타진해 갈 때 시작됩니다. 너무 고통스러워요, 내 인생이. 하나님, 내 인생 맞습니까? 라고 물으며 그렇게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입니다. 너무 내 인생은 행복해요. 그것 또한 행복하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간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길입니다. 하나님의 길이 어떤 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길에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 하나님 만드신 길이냐고 물으며 내 강팍한 마음을 찢어버리는 마음이 있다면 그건 진짜 하나님의 길을 걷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참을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때론 감사할 수 있고 그 길 가운데서 행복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오늘 이스라엘 민족들이 받았던 이 아주 지독한 피해 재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다면 진정한 하나님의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여러분 인생 가운데 기도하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길을 찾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